자, 1번. 1번은 공통인수를 찾을 건데 인수분해할 때 제일 처음에 앞쪽에도 a 더하기 b가 있고 뒤쪽에도 a 더하기 b가 있어서 a 더하기 b로 묶어버리면 앞에는 x가 남고 뒤에는 마이너스 y가 남았죠. 정답은 1번. 다음 2번은 일단 공통인수가 bc라서 bc로 먼저 묶으면 앞에는 c제곱이 남고 가운데는 bc로 묶으면 ab, 여기는 bc고 여기는 bc로 묶으면 ac가 남겠네. 지금 여기에서도 이 중괄호 안에를 해결을 하려고 일단 c에 대한 2차식이고 bc에 대한 1차식이기 때문에 AB에 대한 A 차수가 낮은 거에서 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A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하면 A가 있는 거 얘 두 개를 먼저 묶을 거라고. 그러면 마이너스 A로 묶으면 B 플러스 C가 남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 얘도 C로 묶으면 C 더하기 B가 남겠죠. 그럼 이 중괄호 안에가 B 더하기 C가 공통인수가 생겼네. 그럼 B 더하기 C로 이렇게 묶어버리면 앞에는 마이너스 A가 남았고 뒤에는 C가 남았죠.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C. 그러면 얘가 순서가 바꾸면 C 마이너스 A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지금 이제 5번 공식을 확인하는 건데 인수분해 공식 5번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 다음에 2AB, 2BC, 2CA 이렇게. 그러면 앞에는 A의 제곱이고 가운데는 B의 제곱이고 끝에는 2C의 제곱인데 플러스 2AB가 돼야 되니까 여긴 부호가 플러스고 그 다음에 4BC가 돼야 되니까 여기도 플러스가 돼야 되죠. 전부 다 플러스가 되겠네. 그러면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4번 얘도 마찬가지 4번도 공식과 관련된 건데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b 앞에 제곱 곱한 거 부호 바꿔서 뒤에 제곱 이렇게 이게 공식이에요. 앞에는 2x의 제곱이고 뒤에는 2x의 세제곱이고 뒤에는 1의 세제곱이니까 지금 공식대로 2x 빼기 1 그 다음에 앞에 제곱 곱한 거 부호 바꿔서 뒤에 제곱 이렇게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5번 같은 부분이 있을 때는 얘를 A로 치환을 하는 거야. 똑같은 부분을. 그러면 얘를 먼저 인수분해를 합니다. A제곱 마이너스 11a 플러스 24인데 얘를 인수분해한 결과가 a 빼기 3 대각선 풀이하면 a 빼기 8. 이제 a에다가 다시 원상복귀를 시켜요. A가 x제곱 마이너스 2x니까 이렇게 집어넣고 이 2차식들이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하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여기서 멈추는 건데 얘도 인수분해가 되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뒤에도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이렇게. 그러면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4차식인데 얘들은 전개할 때 상수항의 합의 같은 걸 먼저 이렇게 곱해줘야 5번처럼 치환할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곱하고 가운데 두 개 곱하고, 앞뒤로 먼저 곱하면 x제곱 더하기 3x, 뒤에 가운데 두 개를 곱하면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2 빼기 24인데 이제 얘를 a라고 치환을 하는 거야. 그러면 a, a 플러스 2 마이너스 24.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2a 마이너스 24가 돼야 되고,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6, a 마이너스 4. 이제 a에다가 x제곱 더하기 3x를 집어넣겠죠. 이렇게 x제곱 더하기 3x를 집어넣으면 <coughs> 여기 뒤에가 인수분해해서 인수분해 한 번 더 하겠죠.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6이고 얘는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1. 그럼 다음 중 인수인 것은 그랬으니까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7번처럼 4차항과 2차항과 상수항밖에 없는 거를 복 2차식이라고 하고, 복 2차식은 x제곱을 a라고 치환한 다음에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하고, 인수분해가 안 됐을 때는 좀 이따 이제 10번에서 할 텐데 완전제곱식 이후에 합차를 유도를 하면 돼요. 요걸 이용해서 문제를 풉니다. 지금은 x제곱을 a라고 치환하면 인수분해가 되는 상황이죠. x 4제곱은 a제곱이고 이렇게인데 얘가 인수분해가 되죠. 9, 8, 70이니까 a 빼기 9, a 플러스 8 이렇게 인수분해가 끝났으니까 a에 다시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는데, 앞에 있는 애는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이 돼야 되고 뒤에 있는 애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그대로. 그럼 순서대로 얘가 a, b, c가 되겠죠. 그럼 a하고 b를 곱하면 마이너스 9고 c가 8이니까 정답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8번 마찬가지 복 2차식인데 x제곱을 a라고 치환을 하면 a제곱 더하기 3a 플러스 4인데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죠. 이거 좀 패턴을 잘 보세요. 얘가 순서대로 1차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완전제곱식을 먼저 만드는 거야. 얘를 쓰지 않고. 이 완전제곱식 되려면 여기 4가 있으니까 여긴 4의 2배인 4a가 있어야 되지. 그럼 원래식과 같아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a라고 쓰고 이제 얘를 인수분해를 하면 완전제곱식을 묶으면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완전제곱식 묶고 나면 다시 a에다가 x제곱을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크게 제곱 빼기 제곱이 보이면 돼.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하고 x를 한 번은 합차니까 한 번은 더할 거니까 이렇게, 한 번은 뺄 거니까 이렇게. 이게 내림차순 때문에 가운데다 x를 쓰는 거예요. x제곱 더하기 2에다가 x를 더 한 번은 빼고 한 번은 더할 건데 얘를 순서를 바꿔서 이와 같이 정리를 하면 됩니다. 그럼 a가 1이고 b가 2고 c가 마이너스 1, d가 플러스 2죠. 다 곱하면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9번. 이 문제도 뭐 10번 공식에 있긴 한데, 뭐 10번 공식 생각나지 않으면 보기차식 풀이를 다시 하면 돼요. x제곱을 a라고 하면 a제곱 더하기 a 플러스 2일이고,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상수항만 먼저 쓰고 완전 제곱식 되려면 2a 뒤에 그러면 빼기 a가 있어야 같아지겠죠. 완전 제곱식 묶고 나면 a에다가 다시 x제곱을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었더니 이제 합차, 제곱 빼기 제곱 이렇게. 그럼 x제곱 더하기 1하고 x를 한 번은 더하고 x제곱 더하기 1하고 x를 한 번은 빼야 되겠죠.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10번도 보기 2차식이고 x제곱을 a라고 치환을 하면 a제곱 더하기 2a 플러스 9, 인수분해가 안 되면 가운데 비워놓고 이렇게. 그럼 여긴 6a가 있어야 되죠. 그럼 같아지려면 4a. 정리하면 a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a인데 이제 a에다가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x제곱을 집어넣을 거야. 근데 이게 4x제곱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2x의 제곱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돼. 그러면 이제 다시 제곱 빼기 제곱 빼기 제곱이 보이죠. 이렇게. 그럼 x제곱 더하기 3하고 2x를 한 번은 더하고 x제곱 더하기 3하고 2x를 한 번은 빼겠죠. 그러면 정답은 이와 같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 정답. <coughs> 자, 문자가 여러 개여서 복잡할 때는 차수가 낮은 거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돼. 왜냐하면 1차식이 인수분해가 공통인수만 묶으면 되니까 제일 쉽고, 2차식은 대각선 풀이를 해야 되고, 3차식은 조립제법 풀이를 해야 되니까 뒤로 갈수록 어려워진단 말이지. 그래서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인 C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하는 거야. 그러면 C에 대해서 정리하면 C가 있는 게 이쪽이죠. 그러면 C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지금 다시 공통인수, 지금 이렇게 C로 묶어놨더니 얘는 공통인수가 A라 A로 묶거든요. 이렇게 되죠. 그럼 다시 앞뒤로 공통인수가 A제곱 빼기 B제곱이라 여기도 C가 들어가겠네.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고 뒤에도 C니까 전부 다 C가 들어가야 하겠습니다. 1번이 정답. 다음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 x에 대한 2차식이지만 a에 대한 1차식이니까 a로 정리를 할 거야. 그럼 a가 있는 애들 따로, a가 없는 애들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돼요. 그럼 여기가 x제곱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마이너스 xa니까 순서 바꾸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정도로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a가 없는 애들은 이렇게 두 개.
그럼 여기 이제 얘네들이 숫자 역할을 하는 건데 얘네들을 각각 인수분해를 해주는 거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뒤에는 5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 이렇게 썼더니 앞뒤로 공통인수 x 빼기 2가 보이죠. x 빼기 2가 보이고 남는 거는 얘하고 5하고 남았으니까 뭐 전개를 하면 ax 플러스 a 더하기 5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인수인 거는 얘하고 얘하고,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3번 A에 대한 3차식이고 B에 대한 2차, C에 대한 1차식이니까 C에 대해서 정리를 할 거야. C로 묶으면 되겠죠. C로 묶으면 얘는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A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근데 지금 여기랑 여기랑 지금 이제 보면 순서가 바뀌어 있잖아. 그럼 순서를 맞추려면 여기를 마이너스라고 써서 앞뒤 순서를 바꾸면 여기 원래랑 같아지죠. 전개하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까 순서를 바꾸는 대신 앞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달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공통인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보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c 더하기 a인데 순서 바꿨으면 a 더하기 c, a 빼기 c 이 정도로 쓰면 되겠습니다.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 그래서 정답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4번 마찬가지 A에 대한 3차, B에 대한 3차, C에 대한 2차니까 C에 대해서 정리를 할 거예요. C에 대한 2차 항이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죠. 그러면 A 빼기 B, C 제곱. 그 다음에 C에 대한 1차식은 여기랑 여기랑 두 개가 있네. 그러면 A 제곱하고 마이너스 B 제곱 C. 그 다음에 뒤에 아무것도 없는 애들이, C가 없는 애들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죠. 얘네들이 숫자 역할을 하는 거라고. 얘네들을 인수분해를 합니다. 앞에는 그냥 냅두면 되는데 가운데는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얘는 7번 공식 A 마이너스 B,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더니 공통인수 A 빼기 B가 보이네. 그럼 앞에는 C제곱이 남았고 가운데는 A 플러스 B, C가 남았고 뒤쪽에는 얘가 남았죠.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 얘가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서 이 상태 그대로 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것만 가로만 열어주면 되겠다. A 빼기 B, C제곱, 그 다음에 AC, BC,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AB 플러스 B제곱. 순서가 바뀌어 있긴 하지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AB, BC, AB. 이렇게 한 번씩 다 나온 거네. 그러면 A 빼기 B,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5번. X에 대한 2차, Y에 대한 2차식이긴 한데, 지금은 이게 좀 이렇게 바로 보이기도 합니다. 뭐가 바로 보이냐면 요렇게 반 잘라 버리면 x-y의 제곱 이렇게 바로 보이죠. 근데 뒤에도 x 빼기 y가 보여서 공통인수가 x 빼기 y인 상황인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x 빼기 y가 하나 남고 뒤에는 마이너스 1이 남았으니까 이렇게 정답이 바로 이렇게 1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원래는 이제 내림차순 정리를, 복잡한 식은 내림차순 정리를 해야 되는데 둘 다 2차식이라 x에서 정리하면 x제곱이고 x가 있는 건 이렇게 두 개가 있죠. 두 개가 있는데 마이너스 2yx도 있고 마이너스 1x도 있고, 그 다음에 상수항 역할을 하는 게 y제곱 더하기 y인데 얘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를 이제 xx 그 다음에 y, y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얘를 숫자로 생각하고 대각선 풀이를 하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 되려면 둘 다 부호가 이렇게 마이너스여야 하죠. 그래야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야 되니까 괄호를 열면 어차피 똑같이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16번. 자, x, y에 대한 모두 2차식이라 x에 대해서 정리를 하죠. x제곱, 그 다음에 x가 있는 애들을 여기다 쓸 거야. 마이너스 5yx, 마이너스 1x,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남는 게 얘네들인데, 요 6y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을 이걸 인수분해야 대각선 분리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2y하고 3y, 그 다음에 2하고 1 이렇게 하면 2하고 1이네. 여기가 3y, 얘가 4y니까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면 2y 마이너스 1, 3y 플러스 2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그럼 이제 대각선 풀이를 할 거지. 앞에가 x니까 1, 2, 1이고 여기 2y 마이너스 1하고 3y 플러스 2인데 부호가 마이너스 5가 5y가 되니까 둘 다 부호가 마이너스여야 얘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2라 계산하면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x를 쓰고 전개를 해줍니다. X 괄호 열면 마이너스 2y 플러스 1, 여기도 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2. 그럼 순서대로 a, b, c, d를 할 거니까 마이너스 2하고 플러스 1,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2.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6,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7번 xy에 대한 다 2차식이고 그러면 이제 x에 대해서 정리하면 2x제곱이고 x가 있는 애들은 여기 두 개가 있죠. 그러면 5yx하고 3x하고 상수항 역할을 하는 애들은 2y제곱 더하기 3y 플러스 1인데 얘를 인수분해해서 2y 플러스 1, y 플러스 1 이렇게 씁니다. 그럼 앞에는 1하고 2고 5y를 만들어야 되니까 2y 플러스 1하고 y 플러스 1이 되겠네. 대각선으로 곱하면 여기가 4y 플러스 2고 밑에가 y 플러스 1이니까 더하면 5y 플러스 3이 되고 있죠. 그럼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괄호를 열면 x 더하기 2y 플러스 1, 밑에는 2x 더하기 y 플러스 1. 둘 다 1이니까 순서대로 a, b, c, d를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1, 2, y가 1이니까 여기 얘가 뒤에 있는 거네요. C가 2가 돼야 되겠네. 그럼 정답은 3번이 정답. 18번 x-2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얘가 인수분해하면 x 빼기 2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야 되니까 여기다 2 집어넣으면 0이잖아. 그래서 여기도 2 집어넣으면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일단 2를 집어넣으면 8, 그 다음에 4a, 그 다음에 플러스 2 더하기 6이 0이 되어야 한다고. 따라서 4a가 마이너스 16이니까 a가 마이너스 4. 얘를 인수분해를 해야 되니까 인수분해를 할 때는 이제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를 하는 거죠. 3차식 이상은 일반적으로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를 합니다. 저기 2라고 나와 있으니까 2를 쓰면 되고 1, 2 더하고 앞에 있는 숫자랑 곱하고 그 다음에 더하고 곱하고 더했더니 0. 인수분해하면 얘는 x 빼기 2라고 써야 되고 얘네들은 순서대로 x제곱 마이너스 2x 빼기 3인데 얘를 인수분해해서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이렇게 답을 써야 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 정답. 다음 19번. 마찬가지 이제 이거를 인수분해 하려면 6의 약수 중에서 대입해서 0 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 여기 x 플러스 1이 나와 있죠. 그러면 일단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을 하면 되겠습니다. 1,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조립제법 1로 먼저 하면 마이너스 1로 하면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 0. 그러면 일단은 이제 요거를 다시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얘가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6이잖아. 근데 이거를 조립제법을 한 번 더 해야 하는 거야. 그래서 2를 집어넣으면 8이고 2를 집어넣으면 12, 2를 집어넣으면 10 빼기 6이니까 0 되죠. 그래서 이렇게 6의 약수 중에서 대입해서 0 되는 걸 찾고 그 다음에 그 숫자로 조립제법을 한 번 더 합니다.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앞에 있는 숫자랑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0. 그럼 인수분해하면 앞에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그럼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 그럼 순서대로 x 플러스 1이 나와 있으니까 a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고 b가 마이너스 1, c가 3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coughs> 자, 20번은 일단 전개하면 a, b, c에 대한 모두 2차식이라 a에 대해서 정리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A가 있는 애들 없는 애들을 이렇게 정리하면 돼. 전개하면 a제곱 b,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ab 제곱, 그럼 여기 마이너스 b제곱만 쓰면 되겠죠. 전개하면 bc, b제곱 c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전개하면 마이너스 bc 제곱. 그 다음에 전개하면 플러스 c제곱 a고 얘는 전개하면 마이너스 ca 제곱이네. 그럼 이제 이거 이렇게 정리하고 나서 공통인수 b 빼기 c를 찾는 과정이야. B 빼기 c로 찾으면 이렇게 여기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되는데 그럼 여기도 b, 인수분해하면 b 빼기 c, b 더하기 c가 되겠죠. 얘는 원래 이거였죠. 뭐 어쨌든 bc로 묶어서 인수분해하면 b 빼기 c가 되겠네. 그럼 공통인수가 b 빼기 c라 b 빼기 c로 묶어버리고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플러스 ca 플러스 bc야. 여기 이제 뒤에 있는 것만 인수분해하면 되는데 앞에는 1, 1이고 bc인데 곱하면 마이너스, 실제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되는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인수분해하면 b 빼기 c, a 빼기 b, a 빼기 c가 0이 되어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얘가 b 빼기 c가 0이 돼, 얘가 0이 되거나 얘가 0이 되거나 얘가 0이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b하고 c하고 같거나 또는 a하고 b하고 같거나 또는 a하고 c하고 같다니까 어쨌든 두 변의 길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지. 근데 다 같을 수도 있으니까 정삼각형 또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